안녕하세요, 글루미캣입니다. 이번에는 금방 왔죠? 수요일에 오고 일요일에도 오고 이번에는 주당 두 개 올렸네요. 어, 되도록이면 두 개씩 올리고 싶은데 사실 일주일에 하나씩도 벅차요, 지금 상태에서는. 그래서 학기 중엔 너무 바빠서 좀 힘들 것 같고 방학 때, 방학 때도 바쁠 것 같긴 한데 방학 때는 되도록이면 두 번씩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어, 이번에는 헤어를 가지고 왔어요. hair tutorial을. 제가 hair tutorial 처음 찍어봐서 어떻게 잘 설명을 해드렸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음, 좀 자연스러운 느낌을 살려서 머리를 묶어봤거든요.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. 제가 지금 오프닝 한번 날려먹고 새로 찍는 거라서 옷이 달라요. <laughs> 어, 저번 영상은 메이크업이랑 그 헤어랑 같이 찍었거든요. 그래서 옷이 똑같은데 지금 이 부분만 다를 거예요. <laughs> 메이크업도 오늘 이걸로 다르고. 암튼 제가 머리를 이번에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하나는 위로 올려서 묶은 거랑 하나는 좀 밑으로 내려서 묶은 거랑 이렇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. 어, 제가 원래 사실은 머리를 자주 묶는 스타일은 아닌데 어제 찬바람을 좀 많이 쐈더니 약간 목이 갔는데 음, 약간 감기가 더 심해진 듯한 그런 불길한 기운이 들어요. 거의 다 나아가고 있었는데. 하... 음. 네. 그럼 머리를 하러 가봅시다. 어, 일단 똥머리는 요 실핀 요거 하나로 끝내도록 할게요. 사실 똥머리는 머리를 하루 안 감았을 때가 더 잘 만들어져요. 고정력이 <laughs> 있어가지고. 자, 일단 머리를 자연스럽게 막 헝클어줍니다. 이렇게. 아, 저 원래 머리가 보이시나? 아, 저 진짜 허리까지 와요. 요, 여기까지. 아, 길어가지고 평소에 잘 안 묶는데 가끔 가다가 묶, 묶거든요. 머리가 너무 이상한 날? 되게 마음에 안 들게 말려진 날? 그런 날? 머리를 까니까 더 동그랗게 생겼네요. 슬퍼요. 손 모양을 자국을 내주면서 그냥 왜 양이가 자꾸 오네. 왜? <laughs> 얘가 좀 시끄러운데 그냥 무시를 해주세요. 어, 손 자국을 이렇게 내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위로 한껏 끌어올려줍니다. 그리고 막 이렇게 흔들어주세요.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미리 잔머리를 좀 빼놓고 시작을 할게요.
저는 머리가 길어서 잘못 건드리면은 잔머리가 아니라 이 머리까지 같이 막 딸려 내려와가지고 애초에 이 단계에서 좀 잔머리를 빼놓고 시작을 해야죠. 자, 이렇게 해줬으면 이 상태에서 꼬아서 하-, 해도 되고 뭐 그냥 해도 되고 한데 저는 살짝만 꼬은 다음에, 그러니까 맨 처음 것만 한 바퀴 반? 그 정도 돌리고 이렇게 바로 넘겨주세요. 그 나머지는 이거는 막 돌릴수록 이쁜 것 같아요. 똥머리는. 이렇게 번을 만들어 주시고요. 지금 저는 이 앞쪽에서 끝났거든요, 머리가. 그래서 요 앞쪽 부위를 중심으로 실핀을 찔러주시면 됩니다. 앞쪽 살짝 옆 여기에서 찔러서 깊숙하게 두피를 지나면서, 네, 지금 똥이 얹어졌어요. 이 상태에서 여기만 살짝 볼륨감을 주고, 그리고 뒤쪽은 머리를 꽉 묶고 시작한 게 아니라서 보이시나? 이렇게 좀 애초에 나와 있거든요? 이렇게 하면은 똥머리 끝! 자연스럽게 그냥, 어, 할 수 있는 그런 머리죠. 근데 이렇게 업스타일을 해주실 때는, 어, 헤어라인에 쉐딩을 좀 해주시는 게 훨씬 이뻐요. 머리도 풍성해 보이고. 이렇게 지금 제가 머리가 되게 그라데이션이라서 <laughs> 가발 같은데 좀. 네, 이렇게 해주시면은 머리 하나 끝입니다. 어, 이 머리가 좋은 점은 풀 때도 좀 더 덜 추하게 풀 수 있어요. <laughs> 그 막 저는 머리끈 가지고 묶으면은 풀 때 막 음, 이렇게 되거든요. <laughs> 머리가 길어서 그런 건지 머리가 상해서 그런 건지 좀 머리 묶고 풀 때 잘 엉켜서. 네, 이번 풀 때 이거는 지금 여기랑 여기랑 지금 실핀 두 개 있거든요. 얘네만 뽑아주시면 예쁘게 풀립니다. 남들 앞에서 풀 때도 좀 덜 추하겠죠? 이렇게 하면. 짜잔! 이번 머리는 요 투명한 밴드 가지고 하는 머리예요. 고무줄 그냥 아무거나 쓰시면 되는데 저는 요거 가지고 할게요. 투명한 게 좀 뭐라 해야 되지? 어, 머리끈이 많이 안 보여서 더 자연스럽게 내 머리 가지고만 묶인 느낌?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낼 수 있어요. 일단 잠깐 머리를 또 헝클어 줍니다. 머리 묶을 때는 머리 막 헝클어 주세요. 그게 더 이뻐요.
그래야지 볼륨이 좀 더 살아나서 뿌리 쪽도 살짝 이렇게 막 해주시고요. 그런 다음에 뺄 애들만 여기 건드려 놓고 나머지도 되게 그냥 루즈하게 요 정도, 요 정도 높이? 네. 왜 여기에서 손에다가 한번 이렇게 걸어주세요. 이렇게. 그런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기분 내키는 대로 감아줍니다. 이렇게 감아주시고 그리고 머리끈 가지고 막 묶어주세요. 제가 투명을 쓴 이유를 알겠죠? 투명을 써야지 좀 덜 티가 나요. 이렇게 막 묶어주시고 얘도 막 손으로 쑤셔가지고 좀 자연스럽게. 제가 지금 거울을 안 보고 하는 상태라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, 아! 얘 하나 빠졌다. 전 막 이렇게 삐져나와 있는 게 되게 싫더라고요. 원래는 실핀 없어도 돼요. 저는 얘 걸린 애 때, 나온 애 때문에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해주시면은 하나 끝! 앞모습은 이렇게 좀 아까보다 좀 더 단아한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? 네. 똥머리를 밑으로 내린 건데 어, 약간 더, 음, 어떻게 묶었는지 잘 모르겠는, 손 잡히는 대로 막 이렇게 해주시면은 어, 오히려 그게 또 이쁘더라고요. 이런 느낌? 네, 이렇게 해주시면은 오늘 헤어 두 가지 끝입니다. 끝! 네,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처음으로 hair tutorial을 찍어봤는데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어요. 저는 근데 평소에 원래 머리를 잘 묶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냥 제가 가끔 가다가 묶을 때 이렇게 묶거든요. 네. 그럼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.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여러 번 말하지만 좀 계속 들으시는 분들은 지겨울 수도 있겠지만 제 페이스북 페이지, 어, 밑에 링크 다 있고요. 인스타도 있고요. 인스타 가시면 제 고양이 사진들 열심히, 어, 올려놨으니까 그거 많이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페북 페이지에는 제 메이크업 사진들이랑 평소 일상 모습 그런 것들 보실 수 있으세요. 이제 이거 올라가기 전에 미리 스틸컷 같은 것도 맛보기로 보실 수 있거든요. 영상 올리기 전에. 네. 그럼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. 또 다음 주에 또 다른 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